보면은 맥추절이라고 나오는데 그 맥추절을 다른 곳에서는 칠칠절이라고도 표현하고요. 예, 뭐 또 아니면은 오순절 성령 강림절과 연결시켜서 말하기도 하는데, 바로 이 맥추절의 의미와 명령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과거에나 뭐 지금이나 세계의 인구는 하여튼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떤 사람들을 어떤 나라를 찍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로 작정한 그런 백성들이 있단 말이에요. 바로 이 본문 여기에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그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특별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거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실은 아브라함이 제사 한번 잘못 드렸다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제사 드리다가 죄값으로 애굽에 가서 4세대까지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지낼 것이다. 그 다음에 돌아올 것이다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벌을 아브라함의 죄값으로 인해서 애굽에 가서 그 죄값을 당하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의 중심 그 사랑은요, 그냥 매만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작은 선택받은 그 민족들을 거기 애굽 그 시대의 가장 강대국인 그 나라에다가 심어놓고 거기 그들을 철저하게 보호받게 하시면서 키워가지고 이제 저들을 빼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랑하시면서 저들과 함께 복된 그런 삶을 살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지내면서 말할 수 없는 이 고난을 당하게 되잖아요. 처음에는 특별 대우 받으면서 이렇게 나아갔지만은 이제 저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가 될 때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어 주셨거든요. 하여튼 그 애굽에서 바로 왕이 이 이스라엘, 이 히브리 민족들을 이들이 숫자가 더 많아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 숫자를 불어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들을 낳으면은 다 죽여버리도록 산파를 통해서 그렇게 명령을 했지만은 산파가 두려워서 남자아이를 꺼낼 때는 죽이라 그러는데 죽이지 않고 꺼내고, 왕이 야, 남자가 나면은 다 죽이라 그러는데 어떻게 그냥 내버려 놔두냐. 아유, 우리 여자들은 얼마나 건강한지 제가 가서 꺼내려면 벌써 애를 낳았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면하게 되니까 나중에는 아예 나일강에다가 남자아이들은 다 빠져 죽이도록 그렇게 명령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 나일강에다가 빠져 죽이라고 할 그때에 모세가 태어나게 하시고 그 모세를 나일강에다가 띄워서 그 모세가 바로왕의 그 딸 공주가 보고는 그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삼으면서 모세의 친어머니가 젖을 먹여주면서 그렇게 그 아이를 모세를 기르게 되잖아요. 나중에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바로왕의 손에서 끄집어내실 때에 그때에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역사하셨는지 애굽에다가는 10가지 재앙을 쏟아부으시면서도 하나님 백성들이 사는 그 고센 땅에는 전혀 해를 입지 않도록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저들을 뒤들에 쳐가지고 저들이 마침내는 억지로 억지로 등 떠밀다시피 하면서 나가라고, 니네가 원하는 대로 가라. 그럴 때에 그들에게 가지고 있던 그 무치라든가 이런 것들 다 원하는 대로 빼앗아가지고 나오게 되잖아요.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셔서 그 바로왕, 사탄을 상징하는 그런 바로왕, 세상을 상징하는 그 애굽, 거기서 끌어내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잖아요.
홍해바다를 갈라서 바다를 통과하게도 하시고 요단강을 갈라서 건너가게도 하시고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제 첫 농사를 지어서 그 보리를 추수해가지고 그 첫 것을 하나님께서 나한테 갖다 바쳐라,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 여러분들 이게 맥추감사절의 그 하나의 의미라고 할 수 있는데, 과거적인 그 의미, 예? 그리고 현재 수입한 거는 이건 지금까지는 다 애굽 사람들의 것이었지만은 이제는 온전한 내 것이 되어지는 이러한 생활의 은혜를 입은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미래에도 계속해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해서 그거 첫 것을 그것을 맥추절을 지키라. 그리고 첫 열매를 나한테 바쳐라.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 맥추절, 그거야 옛날에 그런 뭐 하나의 역사적인 이야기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런지 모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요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신 명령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멘. 예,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신 그 명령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거든요. 예, 그것이 곧 너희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짐으로 인해서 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바로 나 하나님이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해서 그 바로 왕의 손아귀에서 너희들을 구원시켜서 너희들을 이렇게 나의 능력으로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와서 이제는 너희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나 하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내가 은혜를 베풀어 준 것 아니냐. 바로 내가 이런 절대적인 사랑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이 사실을 너희들이 인정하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의 사랑도, 나 하나님의 은혜도, 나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도, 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인정하는 뜻에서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인정하는 것을 통해서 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이 은혜를, 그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자들은요, 은혜를 받고 복되어지지만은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않는 자들은 그들은요, 어려움 당하더라고요. 출애굽하면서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그들을 어떻게든지 복되게 해주시려고 하는 큰 사랑을 가지고 이렇게도 인도하시고 저렇게도 인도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 출애굽할 때 그 백성들은 그저 조금만 어려움만 있기만 하면은 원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다 못해가지고 불뱀을 보내서 물어버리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깨닫고는, 아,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냥 살려달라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러면은 장대에다가 놋뱀 만들어가지고 달아라. 보는 사람은 살 거다. 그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산다는 그런 의미였거든요. 예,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그런 사람들은 광야에서도 고생고생하더라는 사실입니다. 예, 여러분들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끝까지 끝까지 그렇게 나가던 그 사람들은요, 예, 40년 동안 기회를 주어도 끝까지 그렇게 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40년의 기회를 주신 거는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끝까지 그냥 하나님 인정 안 하고 사니까 광야에서 다 멸망받게 하시고 다시 시작한다. 예, 저들을 통해서 광야에서 낳은 아이들을 통해서 이들이 자란 이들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서 그만큼의 숫자가 늘어나게 하시고 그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셨던 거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그러는 사람들은요, 결국 떠나가고 결국 망할 길로 가더라고요. 예를 들면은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 주변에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많은 제자들이 에게 오잖아요. 근데 끝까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지 아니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 배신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비참하게 목매달아 죽더라고요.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인정 안 하는 그런 사람들은 언젠가는 등 돌리게 돼 있고 언젠가는 그렇게 떠나가게 되고 비참하게 끝을 맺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울 왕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너희 그 백성들을 내가 선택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었고 이 은혜를 계속해서 내가 베풀어 주기를 원하는데 그 사실을 너희들이 절기를 지킴으로 인해서 나를 인정해라.
아멘.
인정하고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내가 영광을 받고 그리고 미래에도 그 생활에 보장을 해 주시겠다는 거거든요.
아멘.
계속해서 계속해서 너희들이 이러한 절기를 지킴을 통해서 내가 이제 너희들이 자유롭게 이제 생활의 보장을 받는 이런 축복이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보장된 은혜를 계속해서 베풀어 줄 거다는 그런 뜻으로 명령하신 거거든요. 계속 지키라고. 예. 그 의미 속에는 내 생활, 우리들의 생활 보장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는 신앙의 또한 고백이에요, 그게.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하고 인정해드리고 신앙의 고백으로서 그 절기를 계속해서 지키는 것이 바로 절기 지키는 것이 그 신앙의 고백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조건이 있었거든요. 예, 그 조건이 뭐냐면은, 예, 내가 영광 받는 그 장소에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면서, 예, 요새는 아무 데서나 뭐 예배 드리면 됐지. 아니요. 성경을 분명히 보면 내가 영광 받으려고 정해놓은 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장소에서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한테 복을 준 대로, 예, 헤아려 보면서 나한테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무슨 말씀인고 하면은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많이 주셨군요.
그렇다고 하면은 그만큼 인정하는 대로 네가 나 하나님 앞에 나를 인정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요거밖에 은혜를 입지 못했다고 생각하냐? 그럼 그만큼 드려. 근데 너가 이만큼 나한테 은혜를 입었냐? 그러면 그 인정하는 대로 헤아려서 그렇게 나를 인정하는 그런 표현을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 사는 신앙인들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게 무슨 의미가 되겠어요? 아니 77절 이 맥추절 이게 오늘 우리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렇게 주장하면서 이거 뭐 우리하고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는 구약 이거는 구약에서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니까 이건 잘라버려 그러면서 그거 성경 인정 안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신앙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것은 모든 것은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에 불과하고요, 신약은 미래의 천국에 대한 그림자에 불과한 거예요. 예, 오늘날까지 모든 것들은 다 우리들에게까지 교훈해 주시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해서 남기게 하신 거거든요. 단순하게 그 시대 그 사람들에게만 필요했더라고 하면은 기록해서 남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고 하면은, 예? 우리 찬송가에도 잘 표현되어 있는데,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니, 그 2절에 보면은 예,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예, 날 더 귀히 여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가사가 우리에게 많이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맥추절을 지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었다고 하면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거예요. 예, 오늘날도 우리 하나님은 그 맥추절을 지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세상이요 또한 바로왕 악한 사탄의 손아귀에서 구원함을 받았던 것처럼 바로 오늘날 우리들도 사탄에서 해방받은 것, 구원받은 이 사실을 인정해드리는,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주님이 나에게 구원시켜 주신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인정해드리는 시간으로 삼으라는 겁니다. 아멘. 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러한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우리 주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어 주셔서 영원히 영원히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나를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 구해 주셨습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이 곧 이 맥추절을 통한 고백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날도 우리를 통해서도 우리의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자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너희들과 나와의 관계를, 이거를 인정하고 너희들이 계속해서 복을 받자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그 하나님 절대자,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 그 하나님이 절대권자요, 절대적인 능력자요, 절대적인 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제일로 여기고 높여드리는, 인정해드리는 그러한 예배로서 맥추절을 지키라는 겁니다. 뭐 그거야 내가 다 그렇게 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할런지 모르지만은요, 사실 우리가 엄밀히 적용해서 따져보면은 그렇지 못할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적용시켜서 보면은요, 우리가 헌금으로도 인정해 드려야 될 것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면서 그냥 달랑 그저 뭐 거지가 왔다든가 이럴 때에 거지한테 그저 이렇게 뭐 1,000원짜리 이렇게 던져주듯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그런 예배가, 그런 제사가 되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저 나름대로도 적어도 우리 성도들보다는 제일 앞장서서 제일 많이 하나님 앞에 인정해드리는 그런 예물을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감동을 주셔서 그렇게 다른 때에 하던 것보다도 더 제가 그런 정성을 쏟느냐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하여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로도 인정해드리고 우리가 옷 입는 것 가지고도 인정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예. 교회에 나올 때에 우리가 크게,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됩니다. 예? 예. 대인 관계 속에서 사람들을 상대할 때도 예의를 표하잖아요.
아멘.
아멘. 예, 높은 사람, 아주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예의를 표하고 옷을 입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도 더욱더 그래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특히 앞에 나와서 모든 면을 인도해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런 면에 있어서는 그래요. 우리 여자들이 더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되는 겁니다. 남편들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우리 집사람도 제가 이렇게 꿇어 앉아서 이렇게 그냥 막 예배를 드리고 뭐 이렇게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옷 구겨진다고 양복 이거 한 벌밖에 없는데 이거 입지 마라.
주여.
예, 그래서 꿇어 앉다가도 또 신경 써가지고 또 앉게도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들, 남편들을 더 이렇게 높이 세울 수 있는 그런 아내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람들 앞에서 남편들을 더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당신이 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러면서 남편을 챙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예배 드리는 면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예, 예배드리는 면에 있어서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인정해 드린다고 하면은 예배드리는 마음 자세도 여러분들이 앉는 자리도 인정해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을 인정해 드린다고 하고 우리 하나님을 인정해 드린다고 하면서도 예배의 그 자세가, 예배의 자리가 구경꾼들처럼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지나간 한 주 동안도 제가 몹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늘 기도하면서 막 찌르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뭐 이 시간에 다 깊이 말씀을 드리기는 뭐합니다만은 하여튼 우리가 예배 드리는 면에 있어서도 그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예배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은 별 볼 일 없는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면은, 인정하면은 행동도 막 행동이 나오는 거고, 옷 입는 것도 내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해요. 옷 입게 되는 거고, 헌금 드리는 것도 예, 거지 새끼, 거지들 취급하고 어린아이들 대하듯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대하게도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내 모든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래서 야, 네가 나를 그런 면에서도 인정을 해주니 고맙다.
아멘.
그 소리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 영적인 사역하면서 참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도 예, 우리 보고 고맙대요. 예? 주님의 마음에 다 들게 몰라 이렇게 하면은 고맙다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이렇게 해주니 고맙다. 예, 우리가 주님을 인정해 드리는 예, 그런 삶이, 우리 주님을 감동시켜 드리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키라고 하시는 그 명령은요, 계속해서 보장된 생활에 축복을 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약속의 표현이거든요. 그거는 하나님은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절기를 지킴을 통해서 이것이 너희들의 온전한 수입이 되어지고 생활의 보장이 되어지고 축복이 된 거, 이거 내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축복으로 너희한테 줄 것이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거 인정하고 나한테 절기를 지키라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런 절기를 통해서, 이런 신앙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 그게 네 신앙의 고백이냐? 알았다. 내가 책임지고 네 생활을 보장해 주겠다. 알았다. 내가 너의 집을, 너의 가족을 책임지고 앞으로 1년 동안도 축복해 주겠다.
아멘.
그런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무쪼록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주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아멘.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주님 이건 내 거예요. 나에게 주세요 하고, 예? 예. 그렇게 되어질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귀히 여기시고, 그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선포하시고 축복하시지 않겠어요?
아멘.
이 은혜가 우리를 향한 은혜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10장 1절만 같이.